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리얼들입니다. 안전, 안전운전 하십시오. 오늘은 어, 수요일입니다. 네, 여기는 덕소, 와부 덕소고요. 어, 도심역 근처네요. 네. 어, 여기가 덕소 완전히 외곽 쪽이라 저는 여기서 이제 팔당 유원지 쪽으로 해가지고 팔당 대교 쪽으로 해가지고 <laughs> 좀 대기해보고 없으면은 창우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하남이죠. 네. 어, 오기는 금방 왔고요. 차 막히기 전에 와서 다행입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이렇게 자주 다니다 보면 이런 새길이 새길이 나오거든요. 네. 새길을 금방 찾는 게, 와, 석양. 와. 이쪽으로 가면 덕소 수석동이고요. 저 강 건너가 하남 미사입니다. 미사. 창우동 쪽이네요. 네. 이쪽으로 가면은 팔당 유원지입니다. 오, 공기 좋네. 날씨도 좋고. <laughs> 빗방울이 날씨가 흐려가지고 한두 방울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와, 이 view 보이시나요? <laughs> 너무 좋다. 오, 야, 장마 끝나고, 야, 저기가 팔당대교입니다. 이 털보네 바베큐가 아니고 여기 털보네 민물매운탕 집 옆에 하남에 소나무집이 있거든요. 소나무집에서 평촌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평촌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어, 슬로우 모션 촬영입니다. 네, 제가 영상 녹화를 실패해가지고요. 슬로우 모션으로 <laughs> 촬영해가지고 음성이 없습니다. 네, 제가 직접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평촌동이고요. 음, 평촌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인덕원 쪽으로 그 청계산 쪽 방향하고 수산물 시장, 그 다음에 평촌역, 그 다음에 관양동 쪽에서 나오는 콜, 뭐 어울더울 쪽에서 나오는 콜 한번 노려보기 위해서 인덕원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요. 네. 콜 타면서 이게 촬영하다 보면은 이런 실수를 합니다. 뭐 이게 동영상 모드로 촬영을 해야 되는데 슬로우 모션 촬영으로 그 녹화 버튼을 잘못 눌러가지고 제가 확인을 안 해가지고 계속 이런 답답한 영상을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네, 그 콜도 없고 어, 배도 고프고 낮콜을 벌써 두 콜을 타서, 아, 세 콜이군요. 세 콜을 타가지고 여기 그 길거리 기계우동 옛날 짜장면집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아, 눈에 띄어가지고 여기서 배를 채우고 일을 계속 하려고, 네, 생각 중이고요. 여기는 기계식 우동이 오천 원입니다. 네, 곱빼기가 천 원 추가. 그 다음에 뭐 각 셀프 코너인데 저렴하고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네, 수저는 셀프고, 그래서 이제 수저도 챙기고, 뭐 그 다음에 김치, 단무지도 셀프입니다. 네, 셀프로 다 이렇게 해야 되고, 어, 보시다시피 이렇게 우동이 국물이 멸치 국물 비슷한데 어, 괜찮더라고요. 시원하고 양도 많은, 많고. 네, 이것도 슬로우 모션입니다. <laughs> 너무 답답하죠. 네, 아, 그래도 맛있게 먹고 이제 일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든든히 먹었습니다. 네. 면발이 굵고요. 그 다음에 양이 많아서 좋았습니다. 국물도 안 남기고 다 먹었고요.
그, 그 라인 사람들하고는 안 돼.
고춧가루, 후추가 비치되어 있고요. 국물까지 깨끗이 비웠습니다. 네. 그리고 잡은 콜은 혁신도시, 충북 혁신도시 가는 콜입니다.
네, 고속도로로 오니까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렸고요. 혁신도시 맹동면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때 시간은 아홉 시 오십오 분, 밤 아홉 시 오십오 분 정도 됐고요. 콜이 뭐 천안 가는 콜도 몇 개 떴었고 또 뭐 예, 봉담 가는 콜도 떴고 했, 했는데요. 가격이, 가격하고 제 방향하고 노선, 동선 방향이 안 맞아서 우선 안 잡고, 어, 터미널 쪽 먹자로 이동을 했었습니다. 혁신도시에서도 콜이 뭐 열 시쯤 되니까 콜이 막 쏟아지더라고요. 그리고 근처 번화가에 사람들이 좀 많이 있고 그래가지고 어, 대기를 좀 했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렇게, 어, 불당동 가는 것도 뜨고 또 천안에 불당동 말고 뭐 아산, 아산 가는 것도 뜨고 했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시간에 제가 가기에는 부담이 돼가지고 우선은 안 잡고 이동을 하는 모습입니다. 네. 저는 여기서 <laughs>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이게 촬영 모드가 슬로우 모션이 아니고 동영상 모드인 줄 알고 계속 중얼중얼 거리면서, 음, 했었는데 참 아쉽네요. 네. 네, 번화가에 거의 다 왔고요. 번화가에 도착을 해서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네, 이천 가는 콜이었고, 어, 이천, 와, 대박이다라고 생각을 했죠. 왜냐면 금방 가고 또 동선이 괜찮잖아요. 네, 열한 시쯤에 도착을 하면은 또 콜이 나오니까, 어, 그래서 잡고서 통화를 했는데 고객분이 콜을 취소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여주 가는 콜이 떠가지고 또 여주 가는 콜을 또 잡았습니다. 근데 여주 가는 콜이 육만 원인데, 어, 그 경로를 실행해 보니까 한, 한 시간 정도 운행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거는 좀 가격이 아닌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또 마땅히 제가 탈만한 콜이 안 떠가지고 청주 시내 가는 콜이 몇 개 떴었고요. 또 단가도 괜찮았는데 또 시간이 또 청주를 열두 시, 열한 시 넘어서 도착하기에는 또 청주는 또 <laughs> 제, 저한테 예, 수도권 기사로서, 경기 북부 기사로서는 좀, 좀 부담이 되더라고요. 열한 시 삼십오 분 여주 오학동에 도착을 했고요. 원래, 원래 현암동 쪽인데 오학동 쪽도 약속이 있으셔가지고 살짝 한 오백 미터 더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종료하고 이제 저는 여주대교 쪽으로 해가지고 여주대교를 건너서 여주 시내 터미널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요.
여주는 이른 시간에는 이제 골프장 근처에서 콜이 외곽 쪽에서 나오기도 하죠. 근데 뭐 열한 시 반 넘은 시간이라 주로 이제 번화가에서 콜이 나오고요. 오학동에서도 뜬금포가 나오긴 나오는데 오늘은 콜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주대교 쪽으로 지금 라이딩을 해서 가고 있고요. 여주대교를 건너면은 이제 터미널 쪽에서는 이제 콜이 나올 수도 있고, 주로 여주 쪽은 이제 여주역 근처 또는 여주대학교 근처 먹자에서 이렇게 좀 대로변에서 콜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이천 가는 콜이 여주역 근처 어, 아파트 단지에서 나왔고요. 구시가지 쪽에서는 콜이 거의 없었습니다. 여주를 왔었던 이유는 여주 시내에 여주역에 그 지하철이 늦게까지 다니고 거의 열두 시쯤에 막차가 있어가지고, 예, 지하철도 있고 그 다음에 투루카도 있고, 예, 확인하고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동선은 이제 제가 이천 쪽을 목표를 잡고, 네, 또 이제 그 방향을 잡아가지고 콜을 봤는데 상황이 뭐 이렇게 외곽 쪽, 여주 외곽 쪽 뭐 세종대왕면이나 이런 데 가는 콜이 몇 개 떴었고요. 그 다음에 또 저기 용인 처인구 쪽, 처인구에서도 뭐 천리, 천리 가는 콜이 사만 오천 원짜리가 하나 떴었고, 주로 이제 시간, 이 시간대에 가기가 좀 부담되는 지역의 콜들이 뜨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주 대교를 건너서 여주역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주대교 쪽으로 이제 건너가다가, 건너, 여주대교를 건너가다가 이천 부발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네, 부발에서 장거리 콜을 노리기 위해서 부발로 갔습니다. 부발로 이동하겠습니다. 열두 시 삼십사 분 이천 부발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는 이제 부발인데 이천 시내랑 가까운 부발이어가지고 저는 부발역 쪽 부발을 생각했는데 이천 시내에 가까운 부발이어서 이천 시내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라이딩 할 때 이렇게 실제적으로 이렇게 핸드폰을 안 보거든요. 이제 카메라로 이렇게 콜이 이렇게 제가 블루투스 이어폰을 끼니까 콜이 떠가지고 카메라를 핸드폰에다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라이딩 할 때는 전방을 주시합니다. 네. 이천 시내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는 남천, 남천 공영주차장입니다. 네. 남천 공영주차장. 여기가 그 이천 시내에서 약간 중간쯤에 있고요. 터미널보다는 좀 떨어졌는데 이 공원 밑에가 주차장이어서 어, 차들이 너무 많아서 사람들이 여기다, 외지인들은 여기다 주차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주차비도 싸고 그래가지고 주로 콜이 여기서도 나오지만 요 근방에, 근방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뭐 차도 옆에 있는 공영주차장에서도 나오고 해가지고 아, 저는 항상 여기 남천 공영주차장에서 대기를 합니다. 오늘도 콜이 떴고요. 어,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의 <laughs> 콜들이 빠지더라고요. 네. 오늘 같은 경우는 투루카가 거의 열 대 가까이 있어가지고 그 마음을 비우고 좀 더 집방향 북쪽으로 올라가는 콜을, 장거리 콜을 노려봤는데 어, 단가가 너무 낮은 콜들이 쭉쭉 빠져서 <laughs> 놀랬습니다. 네. 공원에서 저는 흡연을 안 하고요. 저는 비흡연자이기 때문에 주로 공원에서 이렇게 대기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음악을 듣든가, 네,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음악을 듣든가, 아니면은 유튜브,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콜창을 멀티화면으로 띄워놓고 어, 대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괜찮은 콜이 나오면 잡고, 그렇지 않은 콜들은 그냥 저기 하죠. 네. <laughs> 이 음악, 음악을 듣고 있는 겁니다. 네. 옛날 음악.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대기를 하다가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어디 가는 거냐면 옥정 가는 게 떠서 잡았습니다. 네, 옥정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단가가 좀 낮죠. 예, 예전에 별내도 칠만 원에 갔었는데 옥정 칠만 원. 근데 심야 시간이라 차가 안 막혀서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네, 걸렸습니다. 네, 옥정에 도착을 했고요. 옥정에 도착하니까 두 시 반이 돼가가지고 옥정에 콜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옥정동 푸르지오입니다. 네, 옥정 푸르지오에 도착을 했고, 그 바로 먹자, 예, 옥정동 먹자 중심상가 쪽이랑 가까워서 중심상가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어, 뭐 덕정이나 아니면은 덕계, 고읍동 쪽에서 나오는 콜, 또는 뭐 삼숭동 외곽 쪽에서 나오는 콜도 한번 보기 위해서 반경을 넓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호 도착지를 저 집방향, 시간이 늦어가지고 집방향 목적지를 다 바꿔주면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동을 했는데도 콜이 안 뜨는 겁니다. 너무 안 떠가지고 어, 존버를 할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투루카가 원래 콜이 없는 지역에는 투루카가 없, 잘 없잖아요. 네, 역시 옥정동에도 투루카가 없었습니다. 한 대도 없어가지고 덕정에도 없고 옥정에도 없고 고읍동에도 투루카가 없어가지고 고읍동 쪽으로 라이딩을 하면서 어, 혹시 투루카가 뭐 오면은 이제 그 잡고 이동하면 되는데 편하게. 그렇지 않으면은 그 버스 정류장에 기사님이라도 있으면 같이 이제 의정부 택시 잡고, 어, 의정부 뭐 이천 원, 삼천 원이면 보통 이천 원인데 예, 요즘에는 삼천 원인지 모르겠네요. 이천 원이면은 의정부 시내까지 가니까 의정부 택시 해서 이제 택시에서 가려고 했는데 버스 정류장에 기사님들이 아무도 안 계신 겁니다. 그래서 어, 라이딩을 해서 그냥 고읍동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슬로우 모션 촬영이라 <laughs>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그 라이딩 할 때는 시선은 항상 전방 바닥입니다. 전방, 그리고 교차로에서는 좌우를 항상 살피고요. 예, 촬영을 위해서 잠깐 핸드폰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고, 콜이 있을 때마다 핸드폰을 잠깐 이렇게 카메라로 비춰주는 건데, 이때까지만 해도 <laughs> 제가 슬로우 모션으로 촬영한 줄 몰랐습니다. 이게 카메라가 이게 뭐 이렇게 글자로 나오는 게 아니어서 몰랐고요. 지금 슬로우 모션 촬영으로 고읍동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고읍동에 거의 다가오면서 이제 또 콜 상황을 보니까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 얼른 네, 의정부 시내로 중랑천을 따라서 라이딩을 해서 녹양역, 그 다음에 가능역 쪽으로 해가지고 의정부 구시가지 쪽하고 이제 동호역, 의정부 터미널 쪽으로 이동을 해서 도착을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니까 아, 무릎하고 발바닥이 좀 아프더라고요. 라이딩을 오래 하면 저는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쉬었다가 콜 상황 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동을 했습니다. 여기 다리를 건너면 의정부 역 쪽으로 건너가는 거죠. 네. 그리고 여기 의정부 이쪽 하천 쪽에 또 공영주차장이 있어서 또 재수가 좋으면 또 공영주차장에서 콜이 뜨더라고요. 늦은 시간에. 네. 근데 외지인들이 이쪽 하천 쪽에 또 주차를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네, 주말에는 콜이 좀 뜨는데 오늘은 평일이라 콜이 하나도 안 뜨네요. <laughs> 네. 아, 그렇습니다. 역시 콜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좀 습해서 이상해가지고 날씨 어플을 켜봤는데 역시나 비구름이 몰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안되겠다 싶어가지고 바로 라이딩을 결심을 했습니다. 네, 복귀하는 거죠. 라이딩을 하면은 한 삼십 분? 삼십 분이면 가더라고요, 집까지. 네, 그래서 라이딩을 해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충북 혁신도시를 갔죠. 네, 저는 좀 일찍 갔으면 광혜원이나 아니면 대소 쪽으로 가가지고 장거리 콜을 좀 노려보려고 그랬는데, 어, 의외로 근데 혁신도시에서 먹자가 예전보다는 더 발달을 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콜도 제가 도착한 시간이 좋아서 그런지 콜이 좀 많이 떴습니다. 카카오도 그렇고. 제일 안타까웠던 게 제가 운행을 시작하자마자 인계동 가는 콜이 떴다는 거. 인계동이 구만 얼마짜리가 <laughs> 거기도 한 시간, 제가 여주 간 것도 한 시간. 여주 가는 게 좀 가성비가 안 좋았죠. 네. 그래서 어떻게 연계를, 연계가 탁탁 돼가지고 요즘에 콜 가격이 뭐 그렇게 훌륭하진 않은데 그래서 다행스럽게 연계가 돼서 늦지 않은 시간에 집 근처 온 것 같고요. 그래서 뭐 투루카나 아니면은 택틀에서 이렇게 들어가지 않고 라이딩에서 들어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월말이 점점 다가오니까 좀 모임도 좀 많아지는 것 같고, 네, 장거리 콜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내일 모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비구름이 몰려오기 전에 얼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안전! 감사합니다.